러카 안녕하세요, 러버입니다. 저는 맵 제작 시간이 돌아왔고요. 오늘은 제가 그때 무, 무인도 영상이랑 늦게 가면 이기는 맵, 그 맵 있죠. 그걸 제가 합쳐서 만든 Doomed Island, 저주받은 섬인데 대충 뭐 무인도에서 점핑 타고 싸우는 겁니다. 저 오늘 특별하게 캐릭터를 사람 아닌 캐만 쓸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로봇이나 몬스터 이런 걸로만 써야 합니다. 저는 일단 에드거를 못 쓰거든요. 여기서 크로우를 쓰겠습니다. 도나도 없으면 괜찮을 것 같네요. 자, 일단 여기서는 복불복이에요. 포탈 하나 타고요. 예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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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숴 빨리 부숴. 자, 먹었죠? 바로 오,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오, <laughs> 야, 잠깐만. 꽝 걸렸는데?
안녕하세요.
오, 야, 야, 깜짝 깜짝. 죽어! 독딜! 안 돼? 야, 이게 안 되네? 자, 이번 여기 올렸네요. 자, 여기 올리면 어떻게 하냐? 이제 여기서 이제 무인도 시작하는 거예요. 이 맵은 두 개의 섬이에요, 그냥. 개판 섬이랑 이렇게 무인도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. 오, <laughs> 야, 잠깐만, 잠깐만. 다시 타, 다시 타. 오, 일단 저로 가는 게 낫겠죠? 오, 야. 아, 저로 가서 싸우는 거 아닌가? 가보자, 가보자. 오, 파스포트 열렸었거든요? 누구겠지? 어, <laughs> 조용한데? 아, 저 있구나. 어, 안녕하세요. <laughs> 어딨어? 어디 갔어? 아무리 속여라도, 어? 요, 오, 야, 온다, 온다, 온다.
안녕하세요.
깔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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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깔아. 조금씩 때려가지고 뭉쳐면 됩니다. 나 원거리야, 어. 오, 잘 가. <laughs> 어, 잘 가시게. 어, 잘 가세요. 오, 다시 왔다. 야, 야, 잠깐만. 오, 야, 잠깐만. 아이고, 무인도에 왔어요. <laughs> 자, 일단 페어 타고 갑니다. 이건 먹어야지. 이건 먹어야지. 이건 못 참지, 진짜. 아이고, 네, 정말 개싸움 일어났어요. 참, 오, 오, 맞았다, 맞았다. 저 어떻게 먹냐? 잠깐만. 어? 오, 오, 먹을 수 있어, 먹을 수 있어. 가자, 가자, 가자. 바로 가, 바로 가. 오, 야, 잠깐만. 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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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오, 살았어, 살았어. 아니, 잠깐만. 아니, 뭐, 점핑 패드 저주야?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 오, 잠깐만요. 저리 가. 저리 가, 저리 가. 오, 잠깐, 이건 뭐야. 큰일 났는데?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. 잠깐만요. 왜 날 안 죽이지? 어, 야, 잠깐만, 야, 프랭크 왔다, 프랭크 왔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오!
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 여러분도 행복하세요.
야, 야, 공수고, 아, 까비. 저는 프랭크로 가봅시다. 프랭크 속도 느려도 체력은 좋거든요. 자, 이제, 제발, 저리가. 어? 여기 어디야? 나 왜 일로 왔어? 아니, 속도가 진짜 문제네, 이거. 속도 때문에, 아, 뭐, 애들 뭐 죽일 수가 없어, 이거. 어, 잠깐만. 오, 야, 야, 잠깐만. 오, 야, 제발. 오! 뭐야, 이건? 오, 야, 잠깐만. 아이고. 안녕하세요. <laughs> 가자. 잠깐만, 왜 일로 왔어? 오. 얘, 무섭다. 아, 뭐야, 러프스? 야, 고작 한 개짜리가, 어. 근데 이거 포탈 때문에 내가 질 수도 있어. 아, 잠깐만. 아니, 이게 진짜 속도. 오, <laughs> 야, 잠깐만. 설마 죽겠어? 그래, 이거 뭐 죽진 않지. 어, 야, 내가 이, 이걸로 죽으면 내가 진짜, 어? 포커스는 내가 너무 억울하지. 이거, 아이, 사거리가 진짜.
아이고야. 그냥 무빙으로 하자. 독가스 올 때까지 좀 기다리자. 그냥 쳐들어가는 건 나쁘지 않아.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되네. 자, 이번에는 약간 골치가 좀 아팠던 드릴로 가봅시다. 자, 점핑 타고. <laughs> 잠깐만, 야, 뭐야 이거. 오, 잠깐만. 야, 뭔. 나랑 같은 생각인 사람이 있는 것 같아. 오. 야, 일단, 일단 튀어, 일단 튀어. 어, 일단 이건 먹어야지. 이건 먹어야지. 여기 가면, 오, 일로 오네. 그럼 일로 오면, 아, 반대구나. 다시 돌아서 가자. 다시 가봅시다. 오, 일로 오자. 오케이, 내가 센터 점령했다. 야, 다 들어와. 어딨어? 아까 프랭크 위쪽에 있었고, 한 명 어딨어? 내가 센터 점령한다. 뭐 미리 포탈 좀 미리 열어놔. 내가 안 걸리게. 야, 잠깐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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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오. 야, 야, 야. 아, 잠깐만. 야. 아니, 잠깐만. 자, 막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무섭다, 이거 사람들 들어오니까. 오. 오호. 일단 준비하자. 공격 준비, 공격 준비. 여기서 타면, 바로 가, 바로 가, 바로 가. 오. 어. 야, 펭귄들. 저는 이렇게 저주받은 섬 플레이 해봤는데요. 야, 제 생각에 이 맵 공개되잖아요? 이건 인기맵 갈 확률도 있어. 왜냐면 이게 좀 대충 만들었지만 그래도 재미가 있는, 재미가 있는 그런 맵이니까 아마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. 그럼 다음에 봐요. 럭바.